조선시대 왕이 입던 의복 곤룡포에 황금빛으로 수놓인 용 한 마리, 조선 왕실의 전통과 아름다움이 담긴 용문보가 와인마개로 재탄생했습니다. 왕실 문양과 민화, 호작도가 선사하는 전통적 아름다움에 실용성이 더해져 최근 인기입니다.
특이하게 내외국인 모두 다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번에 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도 그래서 글로벌 인기상 수상을 하기도 했고요.
한국의 매력을 담은 관광기념품, 이른바 K-굿즈 인기가 점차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국립박물관 상품 브랜드 뮤츠는 최근 오 년 새 다섯 배 가까이 성장했습니다. 올해 일월부터 시월까지만 해도 지난해 매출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. K-굿즈 열풍 속에 올해 대한민국 관광기념품 박람회도 역대 가장 큰 규모로 열렸습니다. 지자체부터 기업까지 백삼십사 개 부스가 관람객을 맞이합니다. 놀이공원처럼 꾸며진 공간에서 관광기념품을 즐기고 살 수 있습니다.
외국인들이 보기에도 딱 살만한 거? 그렇게 잘 만든 것 같아요. 공모전이라고 통해서 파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괜찮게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사고 싶게 하게.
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올해까지 관광기념품 공모전 연대기와 수상작을 담은 전시가 열리고 전통 금박체험과 전통주 시음회 등 체험 행사도 마련돼 즐거움을 더합니다. 지역 추천 기념품을 모은 편집숍도 함께 운영됩니다. 공예품부터 패션, 생활용품까지 한국의 매력이 가득 담긴 기념품을 만날 수 있는 이번 박람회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이어집니다. 케이티비 김찬규입니다.